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제가 오늘 이른 아침부터 어디와 있냐면요, 오늘 세미나가 있어서 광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 왔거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 세미나로 왔어요. 그래서 오늘 프로그램도 많이 변경됐다 해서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또 어떤 프로그램으로 새롭게 새 단장을 했는지 듣기 위해서 세미나에 왔거든요. 공부방에서 많은 프로그램을 가맹을 해서 사용했는데 다 삭제하고 유일하게 하나 남은 프로그램이 청취닷컴에서 나온 앵커 플레이거든요. 그래서 그 세미나를 오늘 자세히 듣고 또 공부방에 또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활용할지 제가 들으러 왔거든요. 잘 듣고 또 열심히 연구해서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봬요. 오전에 세미나를 마무리하고 한 시 삼십 분부터 공부방은 수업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부랴부랴 공부방 오픈을 했거든요. 아이들 오기 전에 약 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세미나에 다녀온 마무리 말씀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공부방 십오 년을 하면서 참 많은 프로그램을 가맹을 했고 여러 가지 교재를 사용을 해봤지만 그 많은 프로그램에 저하고 맞지 않아서 또 해지를 하고 또 프로그램이 마음에 들어서 또 가맹을 하고 또 하다 보니까 나하고 맞지 않고 내가 취지하는 그런 교육의 방향이 아니어서 또 해지하기도 하고 이런 가맹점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유일하게 남아있는 이 프로그램 가맹점이 바로 청취닷컴에서 나온 앵커 플레이어거든요. 청취닷컴은 이 회사가 설립이 된 지 이십 년이 넘었거든요. 이십 년 동안 학원들과 런칭을 하면서 이 고객의 소리에 참 귀를 많이 기울였던 하나의 기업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프로그램들은 공부방에서 수업을 하면서 불편한 점이나 이 컴플레인을 회사에다 제안을 했을 때 씨이오한테 가기까지도 너무 절차가 복잡하고 오더가 내려오면서 우야무야 없어지는 그런 경우도 많았었는데, 청취는 내가 어떤 걸 제안하거나 내가 뭐에 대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이렇게 상담을 할 때 참 이 신속하게 처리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아, 정말 서비스가 정말 잘 되어 있는 회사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제가 또 청취를 고집하는 이유는 소리에 집중하는 영어 교육을 철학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 이 청취닷컴의 앵커 플레이 안에 멀티미디어의 모든 컨텐츠가 웬만한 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디즈니에서 나온 애니메이션이나 우리가 흔히 보는 영화나 광고나 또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테드나 신문이나 올드 팝송이나 이런 다양한 부분, 컨텐츠 부분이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코칭으로 수업을 하든 내가 티칭으로 수업하든 내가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요리하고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참 음, 괜찮은 프로그램이고 괜찮은 컨텐츠라는 생각이 어, 들어서 아직까지도 제가 청취닷컴에 있는 앵커 플레이어를 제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내가 만약에 코칭 수업이 아니라면 청취닷컴에 있는 이 다양한 멀티미디어의 컨텐츠를 가지고 이 티칭 수업에도 많이 활용했을 것 같아요. 티칭 수업을 하더라도 참 메인으로 수업하기도 괜찮고 서브 컨텐츠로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것도 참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아이들에게 티칭 수업을 하시면서 다양한 컨텐츠로 아이에게 흥미와 재미를 한번 느껴보고 소리에 초점을 맞추신다면 청취닷컴에 나온 앵커 플레이어 한번 알아보시고, 또한 여러분들께서 코칭 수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내가 코칭 수업으로 교재로 수업을 하고 이 소리에 대한 더 많은 노출을 해주기 위해서 이 청취닷컴의 앵커 플레이어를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 청취닷컴의 앵커 플레이어 한번 조회해 보시고 상담 받으셔서 내 공부방 교습소 학원에 또 다른 컨텐츠를 장착해 보시라고 오늘 제가 영상 여러분들한테 정보 나눠 드립니다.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고군분투 하시며 아이도 성장하고 선생님도 더불어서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화이팅 해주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